안녕하세요. 인생의 후반전입니다. 잠 못 자는 밤 뒤척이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요즘 왜 이렇게 예민하지? 왜 이렇게 살이 잘 찌지? 집중도 안 되고 자꾸 깜빡깜빡하고 도대체 내가 왜 이러지? 혹시 이 모든 게 잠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잠은 단순히 피로를 회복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 특히 50대 이후 건강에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생리 현상입니다. 그런데 50대가 넘어서면 이 수면의 질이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닙니다. 호르몬 변화, 생활 습관, 환경 변화, 스트레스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수면의 깊이와 리듬을 망가뜨리게 되는 거죠. 이걸 방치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몸이 서서히 무너집니다. 무기력해지고 체중이 늘고 근육이 줄고 호르몬 밸런스가 무너지고 기능이 약해집니다. 그러면서 자신감이 떨어지고 일상 전반의 활력이 사라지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50대 이후 수면이 왜 중요한지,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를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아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오늘 밤부터 수면을 완전히 새롭게 보게 되실 겁니다. 먼저 첫 번째 주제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몸과 마음이 서서히 무너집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 동안 하루 수면 시간을 5시간으로 제한한 남성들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평균 10%에서 15%까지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테스토스테론은 근육 유지, 지방 연소, 성욕, 기분 조절에 관여하는 호르몬으로 수치가 떨어지면 전체적인 활력 시스템이 무너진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수면이 부족하면 근육의 성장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고 근육 회복이 늦어지며 운동 효과도 반감됩니다. 또한 식욕 조절 호르몬인 렙틴과 그렐린의 불균형이 발생해 단 음식을 더 찾고 식욕이 증가하게 되죠. 그 결과 복부 비만이 생기고 지방이 간에 쌓이면서 지방간이나 인슐린 저항성 같은 문제로 이어집니다. 특히 하루 6시간 이하로 수면을 취하는 사람은 당뇨병, 고혈압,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2배 이상 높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만큼 잠은 건강 유지의 기본이자 필수 조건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단순히 얼마나 오래 자느냐보다 언제 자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우리 몸은 생체 리듬에 따라 움직입니다. 이걸 서카디안 리듬이라고 하죠. 이 리듬은 빛과 어둠에 따라 조절되며 밤이 되면 멜라토닌이 분비되고 이 멜라토닌은 수면을 유도하면서 동시에 면역 기능을 조절하고 세포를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보통 멜라토닌은 밤 9시부터 분비되기 시작해 밤 10시에서 새벽 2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작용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깊은 잠에 들어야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되고 면역세포가 활발히 움직이며 세포 재생과 노폐물 정화가 이루어집니다. 반대로 이 시간대에 깨어있거나 스마트폰이나 TV로 빛을 강하게 쬐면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고 신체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건 뇌가 지금은 깨어있어야 할 시간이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그 결과 아침이 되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스트레스는 더 높아지며 면역력은 떨어지고 다음 날도 무기력하게 시작됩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수면 시간은 밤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잠자리에 들고 하루 7시간 정도 숙면을 취하는 것입니다. 특히 불면증이나 수면의 질이 낮은 50대 이후 분들일수록 이 리듬을 지키는 것이 우선입니다. 세 번째는 자세입니다. 누워 자는 자세는 수면의 질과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먼저 가장 권장되는 자세는 왼쪽 옆으로 누워 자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위장이 아래쪽에 위치하게 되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는 걸 막아줍니다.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심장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더 원활해지고 림프 흐름도 개선됩니다. 실제로 왼쪽으로 자는 것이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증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반대로 엎드려 자는 자세는 피해야 합니다. 목이 비틀리고 척추에 무리를 주며 숨 쉬는데도 방해가 됩니다. 등으로 눕는 자세는 허리에는 좋지만 코골이가 심하거나 무호흡증이 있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베개 높이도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 높으면 목과 척추가 꺾이고 너무 낮으면 머리 쪽 혈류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높이는 베개를 베었을 때 목과 등이 일직선이 되는 상태입니다. 매트리스도 너무 푹신하면 허리에 부담을 주고 너무 딱딱하면 어깨와 엉덩이에 압력이 집중됩니다. 중간 정도의 탄력성과 몸을 받쳐주는 지지력을 갖춘 매트리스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어서 네 번째는 잠을 방해하는 습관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보거나 TV를 보면서 잠이 들곤 하시죠. 그런데 이게 수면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고 뇌를 각성 상태로 만들어 잠드는 시간을 지연시킵니다. 또한 숙면 단계로 진입하는 속도도 늦춰지죠. 두 번째로는 야식입니다. 자기 직전에 음식을 먹으면 소화 과정이 잠을 방해하게 됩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고단백 식단은 위장에 부담을 줘서 숙면을 방해하고 역류성 식도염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술 한잔 하시면 잠이 잘 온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알코올은 수면을 유도하는 효과는 있지만 깊은 잠을 방해하고 REM 수면을 단축시켜 자주 깨고 개운하지 않게 만듭니다. 또한 카페인이 포함된 커피, 녹차, 에너지 음료는 오후 2시 이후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카페인의 반감기는 6시간에서 8시간 정도로 오후에 마신 커피가 밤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수면을 회복하기 위한 실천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주말에도 수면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리듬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자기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 TV, 밝은 조명을 피하고 조도를 낮춘 조명 아래서 조용한 활동으로 마음을 진정시켜 주세요. 책을 읽거나 스트레칭, 명상 같은 루틴이 좋습니다. 셋째, 잠자리 환경을 정리하세요. 침실은 최대한 어둡고 조용하며 서늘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정 수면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사이입니다. 공기순환을 위해 약간 창문을 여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넷째, 운동은 아침이나 낮에 하는 것이 가장 좋고 자기 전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수면에 방해가 됩니다. 매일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은 크게 향상됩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들으시면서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면 부족의 영향은 서서히, 그러나 분명하게 찾아옵니다. 한두 시간씩 모자라는 수면이 한 달, 1년 쌓이면 몸은 조용히 망가지고 그걸 인식했을 땐 이미 회복하기 어려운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수면을 바꿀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리라 믿고 밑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구독자가 적을 때 구독하신 초반 구독자가 되시는 겁니다. 같이 사는 가족이나 친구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특히 아버지, 남편, 형님들께 꼭 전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인생의 후반전, 건강을 다시 세우는 시간입니다. 좋은 잠이 좋은 인생을 만듭니다. 오늘 밤 편안한 잠으로 내일의 활력을 미리 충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